31,000원 결제해드릴게요.
그러면은 이 카드로 8,000원, 이 카드로 8,000원, 이 카드로 8,000원 해주시고 이 카드로 나머지 7,000원 다 결제해 주시면 돼요. 사장님 너무 죄송한데 그 영수증만 다 따로 주세요. 정산 때문에. 예. 감사합니다.
선배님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, 선배님.
아니야, 내 돈 7,000원만 나가는데. 우리끼리 있을 때는 그냥 형이라고. <laughs> 아, 나도 막내 때 얻어만 먹어봤지. 아, 내가 사주게 되는 날이 올 줄이야. 아, 감사합니다. 커피 마셔야지. 가자, 사줄게 내가.
어우, 선배님 감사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 수박 주스를 좋아하는 거야?
감사합니다.
야, 근데 이거 커피는 식대 대체도 안 되고 값은 값대로 나가는데 이거 그냥 좀 해주면 안 되나? 치사해.
식대랑 커피랑 그 회계 처리가 다르니까 그런 것 같아요.
이게 회사 수준인 거죠. 중소기업 못 미치는? 경력 쌓아서 뭐 개인 법카 주는 회사로 가야죠, 저도.
그치? 진술 대리님 오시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네 먼저 담배 피우고 들어가. 나 대화 좀 해드려야 돼.
네.
수고 수고.
담배 있냐?
아, 병신 새끼야. 존나 더워.
병신 새끼.
나는 왜 회사 때문에 망가진 내 몸 치료하는데 내 돈을 써야 하며 왜 내 반차를 쓰는데 눈치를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.
정말 너무한 것 같아요. 아니, 정원 팀장님 저번에도 그랬잖아요. 당일 반차는 통보다 뭐 자기 무시하는 거라고.
이번에 걔 아니야.
유남대리?
아, 그 팀장님한테 형님 그러는 것도 친분과시 같지 않냐?
아, 무조건이죠, 그거.
오늘 아침
마지막 반차 쓰셨다면서요? 유크크.
마지막 반차 쓰고 병원.
딱 반차 일수만큼 몸이 아파주네. 유크크.
유크크? 이 부분이 제일 기분 나빠요.
자기 반차 안 쓰시는 거 잘 알겠다고. 근데 내 반차 일수 보면서 계산하고 있었다는 거잖아. 아, 지가 팀장 다리인데 왜 그 역할을 자꾸 하냐고.
이건 너무하다 진짜. 아, 뭐 대리님이 아파서 쓴 것도 아니잖아요, 반차를.
응.
아유, 진짜 마음 아프다.
동현이는 요즘 애들 같지가 않아. 나 동현 사원 없었으면 회사 못 다녔을 것 같아.
<laughs> 별 말씀. 아유, 감사합니다, 대리님.
가자.
가시죠. 커피 드셨어요?
몸에 안 좋아.
커피는 몸에 안 좋다.
맞아.
저 팀장님?
잠시만.
누가 바꿔놓은
어, 왜?
이번에 그 대학생 인턴십 프로그램으로 오셨다고.
안녕하세요.
아, 인턴십 연락 받았어요. 3개월 맞죠? 여기 뭐 회사 사람들 다 좋은 사람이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좋은 경력 쌓는다 생각하시고 같이 파이팅 해봐요.
네. 저도 열심히 해서 팀장님처럼 멋있게 일하겠습니다.
아, 인상도 좋으시고 교육해줄 분 좋은 사람 소개해줘야겠다. 일 제일 잘하는 사람으로. 저 유남 대리님, 여기 인턴분 교육 좀 부탁해요. 고마워. 저 유남 대리님, 인턴분 교육 좀 부탁해요. 고마워.
규남 씨, 여기 인턴분 교육 좀 부탁해요. 고마워. 어? 규남 씨, 여기 인턴분 교육 좀 부탁해요. 고마워.
자주 자주 바뀌어요. 자주 바뀌어서.
진술 대리님, 잠시 와보세요.
아니. 그럼 다음 주쯤 해가지고.
진술 대리, 와보라고.
제가 음.
여기 보면 PDF 파일로 올리면 수정이 안 되잖아요. 이런 거는 저런 애들 때 다 배우는 건데, 그쵸? 지금 대리잖아요. 이러면 안 되는데, 그쵸? 이건 한글이고 이건 워드고 중구난방이잖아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.
자, 여러분 맛있죠?
예!
저 때는 맛있는 거 사주고 술 사주는 팀장이 최고였는데 요즘에는 끼끼빠빠 잘하는 팀장이 최고라고 합니다. 저는 오늘 그런 팀장이 될 겁니다. 그래서 갈게요.
아, 우리 그래도 팀장님이니까 가시는 팀장님을 위해 박수! 팀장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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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! 팀장님 잘 가요! 한 번 더! 팀장님 잘 가요! 짜자자자!
씨발놈들.
맞습니다.
회사는 일하는 데잖아.
아, 진짜 무조건 맞죠.
매일 와가지고 남한테 자기 일 다 떠맡기고 본인은 그냥 착한 척하면서 그냥 팀장만 달고 있으면 그냥 <laughs> 월급 더 많이 받아도 돼?
아, 아니죠.
야, 일은 내가 더 많이 하잖아. 아니야?
아, 그렇죠, 맞죠.
아, 씨, 야, 내가 인턴십 교육 할 짬밥이야 지금?
아휴, 그러게요.
저 새끼 옛날에 일 진짜 못해가지고 맨날 나한테 갈굼 먹던 놈이 진짜 아, 더러워가지고 진짜 회사를 차리든가 해야지 진짜.
제가 잘 닦아드리겠습니다. 그렇죠.
너 나 회사 차리면 들어올 거냐?
당연하죠, 대리님. 저 너무 감사하죠.
감사합니다, 언니. 이거 한 잔 받으세요.
아, 언니요? 아, 아빠 얘 좀 잘라야 될 것 같아.
그래도 네가 제일 낫다.
이름이 뭐라고요?
나 갈라고.
이진. 아, 이진.
예. 아, 뭐 하실 말씀 있으신 것 같구만. 빨리 말씀해 보세요. 괜찮아요.
아니야, 없어. 나 회사 그만둬.
에이, 아이, 대리님 안 계시면 저 회사 어떻게 다녀요? 아, 그리고 대리님 안 계시면 회사 망해요, 망해요. 안 돌아가요.
일 못하는 사람이 꼭 아프다는데 요 며칠 나 계속 아팠지. 같은 대리급한테 찍혀 맨날 불러다니면 쪽당하는 이미지 있지. 나 일만 하는 것도 어려운데 망해가는데 이미지까지 붙잡아가면서 이 상황을 나 혼자 해결할 자신이 없어.
아,
출근이 힘든 건 괜찮아. 무서우면 그만두는 게 맞아.
잠시만요. 사장님, 그 소주 하나만 계산해 주세요.
네.
꺼내갈게요. 네, 꺼내가세요. 예. 아유, 팀장님이 계산하고 가신 이유가 있었네. 아이고, 자.
건방지게 피디가 보세요.
아, 당연하죠.
어, 진짜요? 누굴 제일 좋아해요?
내가 사준 술 귀하다.
혁준이,
다시.
아유, 맨날 사드릴 테니까 계수만 주세요.
태용이.
다시.
짠!
자.
인생엔 세 명의 사람을 꼭 기억하라 그랬어. 날 힘들게 한 사람, 내가 힘들 때 모른 척한 사람, 그리고 그 상황에서 나를 도와준 사람. 날 힘들게 한 유남대리, 모른 척하고 있는 팀장, 그리고 나를 도와준 동현이. 너 앞으로 나한테 잘해주지 마.
뭘 보라고요?
아, 너 내 스타일 아닌데. <laughs> 동현아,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?
팀장님 어제 회식 때 엄청 멋있으셨어요.
아, 고마워요.
네.
제가 좀 원래 좀 열려있는 편이라서.
아, <laughs> 아.
저 동현님 아닌가? 잠깐만요. 동현님, 좋은 아침. 어제 회식 재밌었어요?
팀장님, 저 회사 그만두겠습니다. 고생하십시오.
씨발 새끼.